안녕하세요, 오독입니다. 네, 오늘도 지수 흐름과 또 환율, 그다음에 골드 네, 몇 가지 경우를 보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지수를 봤을 때 지수 이평들이 지금 모이는 구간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 이제 며칠 뒤에는 이제 발산을 하게 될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상방을 보고 있습니다. 어, 인간, 제가 지금 다른 유튜버들 거를 못, 그 상황을 몰라서 요즘 인간 지표들이 하방을 보고 있는지 상방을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풋 쪽으로 어, 좀 물량이 많이 쏠리고 있더라고요. 씨피씨도 여전히 풋이 많고 옵션 쪽에서도 약간 풋 쪽에 베팅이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반대로 움직일 확률이 저는 지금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롱으로 일단 보고 있고, 어제 조금 이제 계속 저는 조금 더 이탈할 줄을 알았습니다. 어제 예를 들어서 어제 이 부분에 이 갭이 살짝 이 QQQ 사백칠십칠까지는 내려와 줬어야 이 갭을 온전히 채우고 갔는데 딱 애매한 구간에서 다시 올렸다. 근데 요거를 에스피엑스나 이 SPY로 봤을 때는 어, 딱 채운 부분은 된다. 그래서 이 찝찝하기는 하지만 어, 안 채우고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요. 만약에 다시 채우고 내려온다고 하는 경우에는 이제 지금 우려에 대할 상황, 여기에도 매물대가 있죠. 그래서 이 라인 부분이 지금 현재 여기서 head and shoulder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Head and shoulder 모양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이 하락이 이 정도 폭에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 만 구천오백에서 만 구천칠백이거든요. 이 구간이 되게 중요한 지금 지지 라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고, 만약에 head and shoulder로 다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라인만 지켜준다고 하면은 최대 만 구천 이제 휩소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번 주에 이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는 이만에서 이만 이백 기준이 약간 막혀있는 구간입니다. 좀 저항이 되는 구간이라서 여기를 다시 돌파해야 이만 오백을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뭐 에스피엑스나 QQQ, 서, QQQ 현물도 다 같이 봐야 되지만 일단 이 선물 기준으로 말씀드렸고, 오늘 아침에 어, 이번 주 후반 부분에 미중 어, 무역 협의가 대화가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번에는 중국에서도 컨펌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이, 이 내용이 바로 내일 하는 게 아니라 이번 주 후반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연쇄적으로 좀, 어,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 키포인트로 보고 있는 게 에프오엠씨잖아요. 그래서 에프오엠씨에서 약간 파월이 좀 비둘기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봐야 하지만 약간 그래도 중립적으로 얘기를 할 거예요. 이번에 금리를 인하할 것 같지 않지만 이 트럼프가 이제 파월을 안 자르겠다고 얘기한 만큼 만약에 파월이 약간 트럼프 쪽으로 어, 편을 들어준다고 하면은 약간 금리 인하에 대해서도 좋게 얘기를 하겠죠. 지금 데이터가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계속 피씨이도 좋게 나오고 있잖아요. 안 좋, 그 뭐야, 금리 인하할 수 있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비둘기적인 어, 스탠스를 가져간다고 하면은 이제 증시에 충격적인 사건은 안 나올 것 같고, 그 흐름에 이제 협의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좀 더 상방의 확률이 높다. 거기다 인간 지표들이 어, 그 옵션 현황이나 이제 매물들이 이제 풋 쪽을 많이 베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에 반대로 올려서 여기를 죽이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좀 꺾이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추세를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추세 안에서 살짝 꺾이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 추세는 아직 꺾인 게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원달러 환율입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천삼백칠십오 정확하게 지켜줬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있으면서 이 천사백이십 내에서 막혀서 이 부분에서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환율이 어떻게 그 이렇게 떨어진 거에 대한가라는 내용은 이제 저도 이제 텔레그램에 내용을 알려드리긴 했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왜 떨어졌느냐가 궁금한 게 아니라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그러니까 궁금했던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어디에서 머물 것인가에 대해서 어, 알려드린 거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좀 떨어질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 라인 안에서 어, 머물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아래쪽으로 좀 내려온다면은 어, 달러로 좀 사두시는 게 낫고, 어, 위에서 많이 달러를 많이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저 어느 정도 어, 혀, 뭐야, 원화로 바꿔두시는 게 낫겠죠, 위에서는. 하지만 이제 기-, 장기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달러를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다 그냥 달러로 계속 들고 있고 그 달러로 계속 투자를 해서 그 달러를 늘리는 게 가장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네, 다음 골드입니다. 골드의 이 이틀 상승은 여기 매물대를 그냥 거의 스퀴즈로 가해 그냥 뚫어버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거래량이 엄청 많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이 이틀간의 환시장에 좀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환시장에 있었던 그 자금이 이제 뭐 대만 달러나 뭐 원화나 이런 걸로 못 들어간 자금들이 대부분 다 금으로 들어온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금은 어, 제가 이상적으로 여기서는 에이비씨 형태로 나오는 게 이상적인 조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부분이 여기서 이제 삼천사백 부분이 영 점 육일팔 되돌림이거든요. 근데 어제 한번 뚫었다가 오늘 아침에, 어, 미중 합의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조정이 다시 왔는데, 지금 여기서 이게 다시 내려갈지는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게 금은 지금 현재 예측이 좀 어려운 지금 원자, 그러니까 원자재 지금 흐름 중에서 이 말도 안 되는 흐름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임펄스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계속 금은 말도 안 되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금을 지금 이상적으로, 그러니까 음, 차트의 흐름대로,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니다, 이 금은 지금. 그래서, 어, 이 정도면 무조건 떨어질 거야 라고, 어, 판단을 해두면 안 되는 구간이 그 뭐냐 지금 금의 현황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여러 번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다시 임펄스로 올라갔거든요. 이런 데서도 다시 한번 꺾일 수 있는 구간에서 계속 임펄스로 올라갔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꺾이는 척 하면서 다시 한번 임펄스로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이게 임펄스로 올라가게 되면은 그 증시가 아까 헤드앤숄더를 하고 내려온다면 만 구천오백 부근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만 오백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무빙이 아니라 하방을 이탈하게 되는 무빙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지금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아직까지도 금이 조금 어, 조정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이상적인 조정으로 하게 된다면 여기 추세 돌파 구간을 다시 한번 retest, 여기서 돌파한 다음에 retest를 했죠. 그래서 다시 한번 retest를 하는 모습이 나오고 나서 여기서 다 천천히 일단 여기서 횡보하는 모습을 나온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겠다. 금은 지금 관세가 있는 한 어, 크게 엄청나게 큰 하락이 나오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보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좀 이평선을 줄이고 이평선의 이격이 아직도 넓잖아요. 그래서 이 규격, 그러니까 이격을 좀 줄이는 구간이 지금 필요한 구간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골드는 이렇게 이성적으로 올라오지 않은 구간입니다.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계속 어 그냥 애매한 구간에서는 관망하고 지켜보는 게 낫겠습니다. 네, 이제 개별주들 볼 건데요. 먼저 마소입니다. 마소는 지금 여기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서 이제 올라온 상황에서 지금 다시 내려오지 않고, 이제 여기서 여기가 이제 중요 매물대 구간인데 이 매물대 구간으로 내려오지 않고 이 추세선을 돌파해서 위에서 지금 지지하는 모습이 날봉으로 삼 일째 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 떨어지더라도 이 추세 라인을 지켜주면서 버텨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 빅테크 쪽에서도 이 마소가 먼저 올라가서 버텨준다고 하면은 다른 빅테크도 어, 순차적으로 따라 올라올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마소의 무빙은 괜찮은 무빙이고, 이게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십일선, 이십일선 빠르게 따라 올라가죠. 그러면서 다시 어, 가장 큰 역배열이 심했던 마소였기 때문에 이제 다시 많이 올라가서 여기서 머물러 준다고 하면 이평선들이 다시 정배열로 돌아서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마소가 이 윗라인에서 최소 사백십오 위에서 계속 유지를 해주는 게 좋은 걸로 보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마소가 여기를 다시 한번 뚫고 음, 사백, 제가 지금 옵션 현황을 못 봐가지고 조금 여러 가지 구간을 못 보게, 못 봤는데, 어, 이거는, 어, 지금 애매하게 말씀도 안 드리고 나중에 또 이제 계산을 해서 어디까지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다음번에 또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엔비디아입니다. 최근에 엔비디아를 계속 다루지 않은 이유는 이 구간 자체가 마지막, 어, 올라가기 전에 이 좁혀지는 구간이고, 이게 ascending인데 ascending에다가 지금 상방으로 돌파할 확률이 높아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서 백이십, 백이십오까지 돌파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CAPEX, 그 빅테크 CAPEX도 잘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어닝 자체에, 어, 어닝 자체가 엔비디아가 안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 잘 나올 것 같다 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를 어느 정도 선반영해서 올라갈 것인가, 네, 이거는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거 어닝 기점으로 올라갈 것인지 더, 아니면 선반영해서 좀 올라갈 것인지. 왜냐하면 지금 지수도 그 상방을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 상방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제 엔비디아의 제가 반도체가 이끌어 갈 거다 라고 말씀드렸듯이 지금 그런 구간에 있고, 근데 지금 조금만 더, 한 며칠만 더 기다리면은 엔비디아는 방향을 잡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 지지 라인들을 계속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좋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구글을 볼 건데요. 구글을 볼 때 마소를 같이 보면은 이제 마소가 먼저 여기서, 어, 시세 분출을 하고 올라갔죠. 그래서 지금 여기 구글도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다시 시세 분출을 하러 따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인다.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구글은 이 백칠십 달러 여기가 되게 중요한 구간이다. 이 백칠십 달러 위로 올라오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여기서 한번 백칠십구 달러를 지지하고 올라온다고 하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좀 더 여기 구간에서는 이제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글은 제가 시간이 예전부터 좀 걸린다고 했다고 말씀드렸고, 현재 우리는 이 백오십오 부근에서 잡아놨기 때문에 어, 레버리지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계속 구간이 있는데, 이거는 계속 좀 들고 가시면은 좀 더 높은 수익률 한 이십, 삼십, 삼십 퍼센트까지도 먹을 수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글은, 어, 들고 계시다면은 좀 들고 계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다음 아마존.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제가 아마존 다뤘을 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 이해하셨을 겁니다. 제가 백칠십팔은 안 깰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어닝에서 잘 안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 이제 백구십이와 백구십오가 탄탄한 저항 구간, 그래서 계속 얻어맞고 있죠. 그리고 지금 당장 얘가 시세를 분출해서 올라가기에는, 어, 상방도 조금 많이 막혀 있고 그 하방도 크게 떨어질 위험은 없기 때문에 지금 뭔가 이 매수를 해서, 어, 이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하기에는 단기적으로는 어, 좋은 종목이 아니다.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애매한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여전히 동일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라인 부분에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고, 당연히 지수가 올라간다면 이 부분을 돌파하려고 노력하고 이백까지 가겠지만 이 부분이, 어, 많은 높이가 높진 않죠. 그래서 다른 거에 비해서는, 그리고 여기까지 간다고도 확정을 못 하겠어요. 그래서 조금, 예, 뭐 가-, 다, 지수가 많이 올라가면 올라가겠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 수익률이 높은 종목은 아직까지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메타입니다. 메타는 저희가 여기 구간에서 매집을 한 다음에 수익을 많이 본 구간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익절을 전체를 한 이유는 여기가 강한 매물대 구간이기도 해요. 하지만 지금 이백일선 위에 있고 여기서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닝도 잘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제 시세가, 지수가 올라간다면 다시 메타도 이걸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은 이 윗구간의 매물대가 적어요. 그래서 지금 강하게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육백사십에서 육백육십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진입을 할까 고민은 하고 있는데, 음, 생각보다 익절했던 구간에서 다시 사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조금 남겨둔 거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최소 이백일선까지는 내려오는 모습을 보면은 다시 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ascending 나오고 휩소 주고 시세 분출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다시 한번, 아, 조금 작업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매물대 구간이라서 이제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이 매물대 구간을 다시 한번 터치하는 구간, 여기가 매, 매수 단계가 되겠죠. 근데 이것들은 전체적으로 지수가 다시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지금부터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TSMC, 티에스엠씨도 저번 영상이랑 똑같습니다. 백팔십에서 익절하라고 말씀드렸고요. 부분 익절 떨어질 거다. 떨어지면은 다시 한번 백구십으로 갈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똑같습니다. 지금 여전히 그 구간 안에 있는 거고, 일단 백구십까지는 어, 올라가지 않을까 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구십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백팔십을 다시 돌파해 줘야 되는 모습이 나와야겠고, 어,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지수가 돌파할 때 반도체가 이끌어 가야 되는 부분에 이 티에스엠씨와 엔비디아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그래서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 제가 이백 불까지 말씀드렸죠? 그 이백 불 도착을 했고 여기서 꺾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많이 꺾이지 않았다는 게, 어, 괜찮아요. 지금 브로드컴은 여기서 올라가고 다시 한번 여기서 짧게, 어, 뭐냐 짧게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든 다음에 다시 한번 이 구간을 돌파할 수 있다. 이 이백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 구간을 매물대를 사실 밟아야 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만 매물대 구간을 만들고 분출을 하고, 여기서 지금 위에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retest를 하고 올라가는 게 이상적이지만, 여기서 모양을 만들고 그 지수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같이 이끌어 갈 수 있다. 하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브로드컴 자체가 어, 다시 한번 이 전고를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을까? 지금 당장 조금 의아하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제가 말씀드렸던 건 다른 반도체에 비해서 브로드컴이 조금 많이 올라왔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돌파를 한다 그래도 이 높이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지금 브로드컴은 어, 말씀드렸던 구간까지 왔고, 이 이상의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는 지수의 움직임을 보고 봐야 한다. 저도 이제 모든 상황에 있어서 조금 예측을, 그러니까, 어, 시나리오를 구성을 할 때 애매한 구간들에서는 굳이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확률이 낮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확률이 높은 구간에서만 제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돌파를 하는지 아니면 다시 꺾여서 백구십 불대까지 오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는 지금 이십일 선을 지켜줬어요, 어제. 어, 이 부분은 약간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금 팔란티어를 당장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기에는 음, 조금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이만큼의 한 번에 크게 내려오고 어느 정도 반발 매수세가 나왔지만 어, 결과적으로 지금 <clears throat> 어, 올라온 거에 대한 어, 뭐냐 수익 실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백이 라인 아래서부터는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만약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백이와 구십오 사이, 네, 이 부분에서 조금 일단 일 차적으로 좀 잡아두시는 게, 여기서 잡아두셔도 됩니다. 백육 구간에서 먼저 잡고 이렇게 분할로 모아가도 괜찮아요. 괜찮지만은 어, 왠지 한번 다시 테스트를 할 것 같다. 이 백 부분을, 이 백이에서 구십오 이 사이 부분을 한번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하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안 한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어, 이 마켓 메이커가 어떻게 운전할지는 저도 예상하기 어렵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탈을 했죠. 이탈을 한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인다. 그리고 바로 올라가지 않고 어느 정도 이제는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매물대를 만들겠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계속 팔란티어 어닝 잘 나왔습니다. 어닝 잘 나왔지만 그만큼 이미 선반영이 돼서 올라와 있었다. 그래서 수익 실현이 나온 거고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섣부르게 구, 구매를 하시고 한참 기다리는 것보다 조금 어떻게 흘러가는지, 왜냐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조정이 나올 때는 이 시파가 어디까지 나올지 어느 정도 보고 이게 정리가 되고 나서 조금 이제 모양을, 방향을 약간 틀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더 낫다. 그래서 만약에 무슨 일이 생겨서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보다는 약간 보수적으로 일 차 매수를 잡아두는 게 낫습니다. 아, 네. 보는 김에 비트코인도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 여기 추세 이탈할 때 구만 사천 정확히 집어드리면서 지지 구간이 될 것이다. 정확하게 구만 사천 지지 구간 돼서 지금 올라온 상황입니다. 하지만은 지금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 추세 상단에 막혔죠. 그래서 지금 이게 다시 한번 얘가 돌파를 할지 맞고 떨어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만, 음, 여기서 한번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지금 어, 다시 한번 여기서 이 매물대를 딛고 올라갈 것인가, 한 번 더 올라가고 꺾일 것인가, 어, 아니면 그냥 꺾일 것인가 라고 봤을 때 지금은 상방을 여기서 구만 사천에서 제가 말씀드린 지지 구간에서 이 롱을 베팅 해가지고 지금 드셨으면 여기서는 이제 다시 한번 익절을 하고, 음, 좀 기다렸다가 저는 계속 숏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만 딱 봐도 롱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는 한정적이다. 하지만 이 숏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는 생각보다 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 여기서 한번 다시 들어 올렸으니까 상방을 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 개미들은 그게 좀 봅니다. 하지만 이거를 다 결국엔 좀 죽이는 모습이 나오고, 여기서 좀 다시 소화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죽이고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십만 넘는 롱을 보는 것보다는 네, 이런 구간에서 롱을 잡아서 단기적으로 반등을 먹고 빠르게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숏을 보는 게 낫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제가 이 선물러기 때문에 이 선물을 기준으로 약간 설명을 드려요. 이 현물하시는 분들 비트코인 현물 숏이 있나요? 그걸 모르겠네. 비트코인 현물 숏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비트코인 현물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이런 구간에서 잠깐 먹고 나오고 좀 기다렸다가 구간 여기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사서 먹고 이런 식으로 하셔라. 그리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